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겸등이 만남티비 썰맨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 구독자 요청으로 이 장난기 쫙 뺀 이 카레 레시피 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도 직원 식사 겸 집에 있는 아이들 주려고 넉넉하게 만들었는데요. 누가 다 먹었니? 누구니? 가져갈 게 없었다는 후문입니다. 자, 카레의 종주국은 인도입니다. 이 카레의 주재료는 강황인데요. 이 강황에는 커큐민을 비롯해서 스무 가지가 넘는 이 향신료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카레가루입니다. 이 카레가루가 이 항산화 작용 및 항암 효과가 이 탁월한 건데요. 그 예로 이 인도 사람들은 미국인들에 비해서 치매 발병률이 사분의 일 수준이라고 합니다. 스물두 살로 돌아가고 싶으신 분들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카레의 주재료는요, 바로 양파입니다. 오늘 준비된 양파는 총 네 개 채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깍둑썰기 아닙니다. 자, 감자는 지금 네 알 준비했는데요. 감자는 네, 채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깍둑썰기, 그리고 당근도 마찬가지로 깍둑썰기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모든 음식도 그렇지만 이렇게 재료 준비하는 게 시간이 가장 많이 걸립니다. 자, 카레를 할 때는요, 이렇게 넓은 후라이팬 쓰신다는 거 알고 계시죠? 큰 사람 되려면 큰 후라이팬 공식 아시죠? 오늘 비법은요, 보시는 바와 같이 양파가 비법입니다. 무슨 양파가 또 비법이냐, 또 어그로에 걸렸구나, 오해십니다. 저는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는 걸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거짓말 안 합니다. 양파를 볶는 건 맞는데요, 간단하면서도 그 맛은 간단하지 않은 비법, 아니 이건 방법입니다. 양파를 이렇게 갈색빛이 나도록 caramelizing을 하시면 카레 맛은 끝나는 겁니다. 그 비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. 하라는 대로 만들었는데 탄맛이 난다. 바로 이 caramelizing을 잘못해서 그런 겁니다. 타지 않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. 저는 좀 시간이 없어서 조금 덜 했지만 조금 더 갈색빛이 나도록 하시면 더욱더 맛있는 카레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넣는 건 카레용 전지 육백 그램 넣었고요. 간을 하기 위해서 꽃소금 조금 넣어서 고기에 간을 배어들게 합니다. 자, 이때 고기를 뭐 익힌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빨간 핏기를 없애는 정도로만 볶아주시고요. 양파는 물러지도록 으스러지도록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쓸어두었던 당근하고 감자하고 볶는데요. 자, 이런 거 귀찮으신 분들은 카레용으로 이렇게 냉동용으로 나온 게 있습니다. 국산이고요. 식자재 마트 가시면 구하실 수 있습니다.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카레 and 짜장용 야채 믹스입니다. 참고하셨다가 식자재 마트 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냉동이기 때문에 좀 불세기가 조금 달아올랐을 때 넣으시면 좋고요. 처음부터 야채 믹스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. 오늘 만드는 양은 약 팔 인분에서 십 인분 양입니다. 자, 이렇게 야채를 볶았으면 물을 넣게 되는데요. 물량 중요하지 않습니다. 카레만 대용량으로 갖고 계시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. 물량은 야채가 살짝 잠기는 양이고요. 자, 카레 뒷면에 이 카레 양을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. 그런데 사실상 그대로 하면 좀 싱겁고 좀 묽게 되는 경우가 많죠. 카레 가루를 물에 희석하지 않고 나누어서 넣는데요. 한 번 넣은 후에 일 분간 꼭 저어주셔야 됩니다. 이때 국자나 주걱에 이 된직한 저항이 걸리지 않는다면 카레 가루가 부족한 겁니다. 더 넣으면 되겠죠.
단 카레가루를 넣고 꼭 중약불에 일 분을 저어주셔야 됩니다. 바닥이 타지 않게 바닥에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한번 위에서 흘렸을 때 너무 물처럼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까지 카레가루를 조금씩 나누어 넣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일 분이 지난 후에 이제 된직한 형태의 카레가 나왔다면 끝난 겁니다. 이게 뭐라고? 카레 요리도 아닙니다. 아이들 요새 집에 있는 경우 많잖아요. 꼭 뭐 아이들 때문이 아니더라도 온 식구들을 위해서 이 카레 한번 호기롭게 했는데 맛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썰맨이 알려드린 이 caramelizing 비법으로 한번 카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웬만한 레스토랑 저리 가라 정도로 맛있으니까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아 타임이 왔습니다. 아세요. 아.